평생 인연, 가짜 인연 구분하는 결정적 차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온도가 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공간을 살아도 어떤 사람은 스쳐가고 어떤 사람은 마음에 머뭅니다. 그 차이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가, 아니면 어떤 이유로 곁에 두는가. 노자는 말했습니다. 진짜 인연은 말없이 다가오고 설명 없이 곁을 지킨다. 그들은 당신이 힘들 때 조용히 곁에 있고 기쁠 때는 그저 미소 짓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저 당신이니까 함께 있고 싶은 사람들. 가짜 인연은 다릅니다. 늘 이유가 필요합니다. 내가 뭘 해줬는지, 무엇을 더 얻을 수 있는지, 그 관계가 내게 얼마나 유리한지를 따지며 당신을 하나의 조건으로 계산합니다. 그러니 그들은 당신이 잘 나갈 땐 몰려오고 주저앉을 땐 멀어집니다. 그게 그들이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관계의 동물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란 무조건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평생을 함께할 단 한 사람이 열 명의 피상적인 인연보다 훨씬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그 단 한 사람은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표정만으로 당신을 읽고 침묵 속에서도 마음이 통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인연은 이유도 설명도 없습니다. 그저 당신이 당신답게 있어도 편안한 사람. 그게 진짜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삶이 가장 어두울 때 당신 곁에 조용히 빛으로 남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선택하라. 그 사람이 너의 운명이 된다. 당신 인생에 어떤 사람이 남아있나요? 그 사람이 있을 때 마음이 편안했나요? 아니면 늘 조심스러웠나요? 진짜 인연은 당신을 위축시키지 않습니다. 말을 덜해도 사이가 멀어지지 않고 때때로 거리를 두어도 마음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과는 굳이 애쓰지 않아도 괜찮은 자연스러운 호흡이 흐릅니다. 가짜 인연은 끊임없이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고 그 불안이 끊어지지 않도록 당신을 조건 속에 가둡니다. 사유하라. 그 사람이 없으면 불안한가요? 아니면 그 사람과 있을 때 당신이 당신답지 못한가요? 당신을 작게 만드는 인연은 결코 오래가지 않습니다.
침묵을 견디고 말없이 다가오며 이유 없이 웃게 해주는 사람. 그 사람은 당신 인생에 머무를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이미 당신 곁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문득 떠오른 그 얼굴, 그게 바로 당신의 평생 인연일 수 있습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가장 조용한 신호. 인생이 깊어질수록 사람을 대하는 마음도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잘해주는 사람이 고마운 줄 알았고 늘 연락해주는 사람이 진짜 내 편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진짜 내 사람은 그런 표현보다 더 깊고 조용한 자리에 있다는 걸 조금씩 알게 됩니다. 그건 신호처럼 느껴지는 작은 순간입니다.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놓이는 느낌, 같이 있는 시간보다 같이 있는 동안의 고요함이 더 깊이 남는 사람. 그게 진짜 내 사람입니다. 칸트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수단이 아닌 그 자체로 대해야 한다. 누군가를 옆에 두는 이유가 내게 도움이 돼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라서일 때, 그때 비로소 관계는 목적이 됩니다. 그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줄지 않고 상황이 바뀌어도 멀어지지 않으며 침묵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가짜 인연은 늘 당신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당신이 끊임없이 먼저 다가가야 하고, 먼저 풀어야 하고, 먼저 맞춰야 관계가 유지됩니다. 그런 관계는 결국 당신을 고단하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며 결국은 텅 빈 자리만 남깁니다. 하지만 내 사람은 다릅니다. 당신이 지쳐 있을 때 아무 말 없이 따뜻한 차를 내주는 사람. 당신이 괜찮다고 말해도 그 표정 뒤를 읽어주는 사람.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저 같이 있어주는 사람. 그 사람 앞에서 당신은 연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강해 보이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더 잘나 보이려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 사람은 당신이 작아졌을 때도 그 작아진 모습 그대로 품어주는 사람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억지로 다가가지 말고 흐르는 대로 머무르라. 진짜 인연은 흐름을 따라 머뭅니다. 억지로 맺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옆에 남아있고 잡으려 애쓰지 않아도 언제나 마음이 닿아 있습니다. 성찰하라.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은 당신을 편하게 만들어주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을 긴장하게 만들고 있나요? 당신이 주고 있는 마음은 기꺼운가요? 아니면 버거운가요? 관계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함께 있는 동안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거니까요. 그 사람이 곁에 있을 때 당신이 더 나다워진다면 그게 바로 당신의 사람입니다. 멀어지는 사람을 억지로 붙잡지 말아야 하는 이유. 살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멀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늘 연락하던 사람이 먼저 연락하지 않고 함께 웃던 사람이 이유 없이 조용해지고 처음엔 불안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무심하게 굴었나? 마음속 질문이 꼬리를 물죠. 그래서 우리는 억지로 그 거리를 좁히려 합니다. 먼저 연락하고 이유를 묻고 애써 설명하고. 하지만 진짜 인연이라면 그럴 필요조차 없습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으려 애쓰지 말라. 그 마음은 당신의 평온을 데려간다. 멀어지는 사람을 붙잡는 일은 결국 당신 안에 남아있던 존엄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애쓰지만 그들은 멀어집니다. 당신은 진심인데 그들은 조용합니다. 그 순간 알아야 합니다. 그 관계는 이미 균형을 잃었다는 것을. 진짜 인연은 설명 없이도 돌아옵니다. 굳이 붙잡지 않아도 마음이 먼저 다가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건 더 이상 당신 인생에 머물 이유가 없는 인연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정을 세 종류로 나눴습니다. 유익을 위한 관계, 쾌락을 위한 관계, 그리고 덕을 위한 관계. 진짜 인연은 세 번째, 덕의 관계입니다. 함께 있을 때 서로가 더 나아지는 관계. 어떤 이득이나 즐거움이 사라져도 마음만은 남는 관계. 그런 사람은 당신을 떠날 수 없습니다. 혹 잠시 거리를 두더라도 결국 다시 마음으로 돌아옵니다. 반대로 자꾸만 이유를 설명해야 하고 당신이 계속 애써야 하는 관계라면 그건 이미 평형을 잃은 외줄 같은 것입니다. 사유하라. 그 사람이 멀어진 뒤 당신의 마음은 더 편해졌나요? 아니면 계속 불안했나요? 그 사람이 없는데도 당신의 일상이 흐르고 있다면 그건 이미 잊어도 되는 인연이라는 뜻입니다. 진짜 인연은 그 사람이 떠난 자리에서 당신이 더 단단해지도록 기억을 남기고 갑니다. 붙잡지 마세요. 떠나는 사람은 떠나야만 할 이유가 있고 남는 사람은 남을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버려가며 누군가를 붙잡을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그보다 훨씬 귀한 자리입니다. 함께 있어도 외로운 관계는 끊어야 할 신호다. 가까이 있는 사람인데도 마음은 점점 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어도 눈을 마주치지 않고 말을 나눠도 속이 전혀 닿지 않는 관계. 그럴수록 우리는 더 애씁니다. 어색함을 풀기 위해, 침묵을 덮기 위해 억지로라도 웃고 맞추고 버팁니다. 하지만 진짜 인연은 그렇게 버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철학자 스피노자는 말했습니다. 영혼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지키려 한다. 당신이 느끼는 그 이질감, 그건 단지 기분이 아닙니다. 마음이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 관계가 당신을 지치게 만들고 자꾸만 작아지게 만들고 마음의 온기를 앗아간다면 그건 함께 있어야 할 이유보다 함께 있기 힘든 이유가 훨씬 더 많은 사이일지도 모릅니다. 진짜 인연은 같이 있을 때 더 나다워지고 더 단단해지는 관계입니다. 늘 뭔가를 설명해야 하고 오해를 걱정해야 하고 말보다 침묵이 더 무거운 관계라면 그건 이미 마음이 떠난 증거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고독이 외로움이 되지 않으려면 함께 있는 시간이 먼저 의미 있어야 한다. 혼자 있을 때보다 둘이 있을 때 더 외롭다면 그건 그 사람이 당신의 세계를 채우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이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 속에서 느끼는 외로움은 훨씬 더 깊고 더 아픕니다. 사유하라. 지금 당신 곁에 있는 그 사람은 당신을 채워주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을 비워가고 있나요? 당신이 애쓰지 않아도 그냥 있는 것만으로 편안한 사람이 있다면 그게 진짜입니다. 반대로 늘 내가 나를 설명해야 하고 사소한 말에도 마음이 무너진다면 그건 이미 당신의 자리가 아닌 곳입니다. 진짜 인연은 침묵 속에서도 웃음이 흐르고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닿는 사람입니다. 당신을 혼자처럼 느끼게 만드는 관계는 이미 곁이 아니라 어떤 고립의 형태일지 모릅니다. 함께 있어서 외로운 관계보다 차라리 혼자가 더 나은 삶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사람을 잃고 나서야 보이는 마음의 무게. 소중한 사람을 잃고 나면 처음엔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 것 같고, 익숙한 길을 걷다 보면 어디선가 마주칠 것만 같고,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부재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마음을 짓눌러 옵니다. 무겁게, 아주 천천히 그 사람이 남기고 간 자국을 따라 우리 마음도 함께 꺼져갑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상실의 고통은 그 대상보다 우리가 품었던 애정의 크기에서 비롯된다. 그 말은 결국 당신이 아픈 이유가 그만큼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뜻입니다. 사랑은 말보다 더 큰 힘입니다. 때로는 그 사람의 이름만 떠올라도 눈시울이 붉어지고 그 사람과 나눈 흔한 농담 하나에 가슴이 시려집니다. 그런데 그 모든 감정은 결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당신이 진심이었음을, 삶을 같이 살아냈음을, 무엇보다 당신이 깊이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지극한 감정은 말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저 마음으로 스며들 뿐이다. 그러니 누군가를 떠나보낸 당신이 오늘 하루를 무사히 견뎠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잘 살고 있는 겁니다. 떠난 사람을 잊는 것은 그 사람을 지우는 일이 아니라 그 사람 없이도 내 삶을 조금씩 살아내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종종 그 사람과의 추억을 손에 꼭 쥐고 다시는 행복해지면 안 될 것처럼 스스로를 가둡니다. 하지만 진짜 추억은 당신을 붙드는 족쇄가 아니라 당신을 지탱해주는 바닥이 되어야 합니다. 사유하라. 지금 당신이 품고 있는 그리움은 슬픔인가요? 아니면 아직 다 꺼내지 못한 사랑인가요? 그 마음은 억지로 덮지 말고 조용히 천천히 빗속에 꺼내어 놓으세요. 당신의 눈물은 그 사람을 향한 마지막 인사이자 당신 자신을 향한 깊은 다정입니다. 상실은 비워지는 것이 아니라 더 넓어지는 일입니다. 마음을 줄 자리가 사라졌기에 그 빈자리에 다시 삶의 의미를 채워야 하는 일입니다. 그 과정을 걷고 있는 당신, 지금 그 자체로 충분히 용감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사이가 주는 위안. 사람 사이엔 말로는 설명되지 않는 공기가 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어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 오랜만에 연락해도 서운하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은 우리 삶에 몇 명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사람과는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마음이 자주 닿습니다. 그 사람의 안부가 문득 떠오르고 내 하루 중 한 장면을 함께 나누고 싶어지고. 철학자 루소는 말했습니다. 진실한 관계는 말보다 존재가 먼저다. 진짜 인연은 무엇을 말했느냐보다 무엇이 말없이 오갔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무너지기 직전에 조용히 손을 내밀어주고 당신이 설명할 힘조차 없을 때 그저 옆에 있어줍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가볍게 지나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엔 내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보다 그저 나라는 존재를 조용히 지켜봐주는 사람이 더 귀한 법입니다. 가짜 인연은 말이 많습니다. 오해가 많고 해명이 필요하고 자꾸만 감정을 풀어야 합니다. 반면 평생 인연은 말이 적습니다. 불편함보다 배려가 먼저이고 침묵조차 하나의 대화가 됩니다. 사유하라. 지금 당신 곁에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나요? 굳이 연락하지 않아도 언제든 다시 이어지는 사람. 그 사람은 이미 당신 마음의 일부가 된 인연입니다. 가끔은 그 사람이 해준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함께 있던 시간이 당신을 살게 합니다. 그건 잊히지 않는 감정이고 평생을 견디게 해주는 온도입니다. 진짜 인연은 그 온도가 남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마음에서 사라지지 않고 당신의 삶에 조용히 빛이 됩니다. 그 온도를 알아본 순간부터 당신은 외롭지 않은 사람입니다. 진짜 인연은 당신을 기다려주는 사람이다. 세상은 점점 빠르게 돌아가고 사람들은 자꾸만 조급해집니다. 답이 늦어지면 마음이 식은 줄 알고 연락이 뜸해지면 관심이 식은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향한 마음도 자꾸만 속도를 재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인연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철학자 하이데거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존재는 기다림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다. 누군가를 정말 아낀다는 건 그 사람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그 자리를 비워주는 일입니다.
그가 멀리 있어도, 그가 말이 없어도, 그가 아직 아물지 않아도 그 마음을 조급하게 흔들지 않고 조용히 기다릴 줄 아는 것. 그건 단순한 인내가 아니라 깊은 존중입니다. 우리는 때로 누군가에게 너무 많은 걸 너무 빨리 바라곤 합니다. 사과를 빨리 하길 바라고 속마음을 금방 털어놓길 바라며 마음을 확인하려 애씁니다. 하지만 감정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특히 진짜 마음일수록 말보다 기다림으로 피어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모든 강은 자신을 비우고 흐르기에 바다로 향한다. 당신이 진짜 인연을 만나고 싶다면 먼저 스스로를 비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묻지 말고 조용히 바라보세요. 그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의 기다림이 당신을 향하고 있다면 그건 단단한 인연입니다. 사유하라. 지금 당신은 누군가를 너무 빨리 이해하려 하진 않았나요? 당신 자신의 아픔조차 충분히 기다려주지 못하진 않았나요? 기다림은 사랑의 가장 조용한 형태입니다. 기다릴 수 있다는 건 당신이 그 사람을 목적이 아니라 존재로 바라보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진짜 인연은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조용히 기다려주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당신 곁에 있다면 그 사람을 놓치지 마세요. 그 기다림 안에는 말보다 더 깊은 마음이 숨겨져 있으니까요. 다음 이야기, 가장 나약할 때 드러나는 인연의 진짜 얼굴. 누구나 인생에서 한 번쯤은 바닥을 경험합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않는 것 같고 기운 하나 없는 하루가 길게 이어지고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듯 삶이 낯설게 느껴질 때 그 순간 사람들의 얼굴이 달라집니다. 잘 나가던 시절, 웃으며 곁에 머물던 사람들도 당신이 조용히 무너질 때는 어디론가 자취를 감추기도 하죠. 그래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의 본질은 고통의 시간에 가장 잘 드러난다. 당신이 가장 약할 때 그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입니다. 잘 나가는 당신이 아니라 주저앉은 당신을 보고도 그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 불편해하지 않고 지적하지 않고 그저 묻지 않고 곁에 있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평생 인연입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의 진심을 말해서 찾습니다. 하지만 진짜 마음은 당신이 조용할 때, 당신이 지쳤을 때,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때 드러납니다.
가짜 인연은 언제나 컨디션 좋은 나만 받아들입니다. 밝고 여유 있고 주는 것이 많은 나. 하지만 진짜 인연은 무기력하고 삐죽대고 조금은 서툰 당신도 그대로 품어줍니다. 사유하라. 당신이 무너졌을 때 누가 가장 먼저 떠올랐나요? 그리고 그 사람은 당신 곁에 있었나요? 아니면 없었나요? 상황이 좋을 때보다 상황이 어려울 때 더 또렷해지는 사람. 그 사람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잊으려 하지 마세요. 그건 복입니다. 그 존재만으로도 당신의 삶이 조금 덜 외로워지는 사람. 그런 인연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당신 마음 어딘가에 등불처럼 남아있으니까요. 지금까지 함께 읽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 문장이 있었다면 그 사람은 당신 마음에 오래 남을 인연일 겁니다. 조용히 사라진 사람도 끝까지 남아준 사람도 모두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어준 이름입니다. 이제는 당신 곁에 진짜 인연만 남겨두세요. 그게 바로 당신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혹시 지금 생각나는 얼굴이 있나요? 그 이름을 마음속으로 한번 불러보세요. 그리고 당신만의 평생 인연을 댓글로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달빛인생 채널이었습니다. 평온한 하루 보내십시오.